안녕하세요. 오늘은 피넛버터 컵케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짠! 네, 이거 사실 누구나 좋아하는 맛이죠. 나도 좋아하고 너도 좋아하고 우리 모두 좋아하는 피넛버터를 이용해서 컵케이크 만들면 진짜 맛있겠죠. 한국에 있을 때는 스키피라는 피넛버터 브랜드를 사용했었는데 여기 러시아에는 스키피가 없어요. 그래서 슈퍼에서 구할 수 있는 피넛버터를 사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유에 바닐라 엑기스 좀 섞어주겠습니다. 오늘은 피넛버터가 들어가니까 버터 양을 조금 줄여서 버터와 피넛버터를 같이 크림화를 시켜줄 거예요. 진짜 피넛버터 퍼먹는 분 계신가요? 제가 그렇습니다. 피넛버터에 여기다 이제 버터를 피넛버터만으로 만들어도 되게 맛있지만 피넛버터 케이크 안에 초콜릿 칩을 넣어주면 초콜릿 칩이 씹히면서 단맛이 약간 surprising한 단맛이 나니까 되게 매력적이고 맛있는 피넛버터 케이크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초코칩을 조금 넣어줄 건데 제가 드디어 여기 러시아에서도 발로나의 과나하 초콜릿을 구했습니다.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는데요. 요거를 찹해가지고 같이 베이킹을 할 때 넣어주려고 해요. 초콜릿 칩을 그냥 사용하셔도 물론 상관없지만 커버처를 찹해서 넣어주시면 훨씬 더 고급스러운 초콜릿 맛이 나니까 저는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처럼 이렇게 무거운 재료들은 나중에 반죽에 직접 넣는 것보다는 가루 재료에 좀 섞어서 넣어주시면 초콜릿 칩이 가라앉지 않고 케이크 가운데 쏙쏙 박히도록 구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 밀가루에 넣어가지고 초콜릿 코팅을 벌써 진짜 맛있는 <laughs> 냄새가, 당연히 피넛버터와 버터와 설탕이 섞였으니. 이제 가루 재료하고 아까 우유랑 바닐라빈 섞어 놓았던 우유 재료를 번갈아 가면서 섞어줄 건데요. 일단은 가루 재료 먼저 섞도록 하겠습니다. 반죽을 정리해 주겠습니다. 짜줄게요. 오븐에 넣어서 구워주겠습니다. 이제 컵케이크가 오븐에 들어갔고요. 크림 만들기 전에 케이크 굽는데 팁을 잠깐 하나 드리자면, 피넛버터 컵케이크는 황설탕이 메인으로 들어가는 컵케이크거든요. 일반 백설탕에 비해서 황설탕은 입자가 좀 두껍기 때문에 공기 구멍들이 되게 크게 들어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평소 다른 컵케이크 만드는 것과 마찬가지 정도로 휘핑을 해주시면 overmixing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조금 덜 섞었다고 생각드는 시점에 반죽을 마무리해 주셔야 예쁜 모양의 컵케이크를 구울 수 있습니다. 크림용으로는 피넛버터하고 버터하고 저는 1대1 비율로 사용하는데, 만약에 피넛버터 맛이 더 많이 나는 걸 원하시면 피넛버터 양을 조금 더 늘려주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바닐라 엑기스를 좀 넣어줄게요. 케이크 다 구워지면 발라볼게요. 짠! 피넛버터 컵케이크가 구워졌습니다. 이렇게 쿠키 모양처럼 그 피넛버터 쿠키 구웠을 때처럼 위에 표면이 조금 공기가 크게 덩어리로 들어가 있다 보니 이렇게 조금 다른 모양으로 나옵니다. 이는 이대로 놓고 조금 식혔다가 틀에서 꺼내서 완전히 식힌 다음에 크림 만든 거 발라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까 촉촉촉 해놨던 초콜릿 칩으로 위에 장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뿌려줄 거예요. 짠! 그럼 오늘 만든 피넛버터 컵케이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사실은 고백하면 아까 케이크 구워져서 나왔을 때 정말 피넛버터 향은 약간 되게 중독적이고 뿌리칠 수 없는 그런 향이잖아요. 그래서 참지 못하고 크림 바르기 전에 뜨끈뜨끈한 케이크 상태로 하나를 이미 흡입을 <laughs> 했습니다. <laughs> 진짜 맛있었거든요. 근데 크림까지 올리면 훨씬 더 맛있겠죠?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고요.
케이크만 먹었을 때보다는 아무래도 frosting이 올라간 게 조금 더 달긴 하지만 커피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게 간식 시간 보낼 수 있을 그런 케이크입니다. 이번 피넛버터 컵케이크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그리고 앞으로 올라올 컵케이크 영상들 기대되신다면 구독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컵케이크 마저 먹으면서, 컵케이크를 먹었더니 뭔가 라면이나 김치볶음밥 같은 게 땡겨서 <laughs> 좀 그런 매운 식사류 뭘 먹으면 좋을지 좀 고민하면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